그 개화 후 병해충 관리에 대해서 천공병, 그 다음에 노린재, 진딧물, 탄저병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선생님 모시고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기왕에 멀리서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지금 한참 저희들이 이제 적과 작업을 하고 있는데, 적과 작업을 어떻게 해야 좋은지 효율성에 대해서 방법에 대해서 잠깐만 좀 설명해 주시고 이렇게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가 지금 이제 적과 시기가 됐어요. 예, 적과 시기가 되고 적과를 해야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이제 적과 관련해 가지고도 예전과는 많이 다른 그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과거에는 정례라는 걸 안 하다가 지금은 일반적으로 정례 작업을 굉장히 많이 하시고, 그러면 다만 이제 원래 같은 경우는 지난해 그 개화기 저온 경험을 하시다 보니까 이 정례를 안 하셔가지고 그냥 열매가 잔뜩 이렇게 달려 있는 그런 부분 많으신데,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어쨌든 정례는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그 꼭 기억을 하시고요. 지금 시점에서 보면 우리가 이제 정례할 때 아직까지는 최종 적과 최종 위치를 선택해서 남겨서 나머지를 전부 다 이렇게 적과를 하셔가지고는 지금 큰일 나요, 그죠?
예, 맞습니다.
예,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어느 정도 조금 예비적인 어떤 그 위치에 조금 열매를 좀 두고 한꺼번에 전부 다 적과를 할 게 아니라 적어도 두 번, 저희들은 한 세 번 정도 했으면 좋겠는데 한 두 번 정도는 이렇게 할 걸 염두에 두시고 이렇게 적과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예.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적과가 다 이루어져 가지고,
현재 지금 저희 농원 같은 경우는 정례 작업을 1차적으로 했고, 그다음에 이제 낙화가 한 거의 한 7, 80% 됐을 때부터 이렇게 이제 작업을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현재 상태로 보면 한 장가지 같은 경우 한 보면 한 4개에서 5개 정도 이렇게 지금 열매를 놔두고 적과 작업을 마무리를 한 상태입니다.
예, 예. 그렇죠. 지금 요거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예, 우리 사장님 같은 경우도 요건 장과지인데 이렇게 거의 지금 한 5개 정도 이렇게 남겨서 이렇게 하셨는데, 요건 이제 조생종이잖아요, 그죠? 예, 조생종일 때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보면 최종 열매가 있어야 될 위치, 그걸 좀 염두에 두시고, 예, 우리가 남겨 두시긴 하셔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조생종 같은 경우는 아마 단가지 비율보다는 중가지 내지는 장가지에 착과시키는 그 경향이 좀 많으실 거예요.
예.
예, 예.
거의 아마 80%
그 대신 이제 또 이제 만생종 같은 경우는 장가지보다는 단가지에다가 이렇게 단가지 내지 중가지에다가 이렇게 착과를 시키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는 뭐 다들 아실 거예요.
단과지.
장가지가 아무래도 한 개를 착과시키는 게 아니라 두 개, 장가지에다가 한 두 개 정도, 많게는 이제 한 세 개 정도 이렇게 착과시키면 최종적으로 이제 수확할 때 단가지보다 이제 열매가 좀 더 크다. 그리고 또 좀 안정적으로 성장한다라고 이렇게 다들 경험하시고 하셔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지금 시점에서 보면 지금 이 가지 같은 경우는 요걸로 예를 들기는 조금 그렇긴 한데 우리가 이제 수확할 무렵에서는 어쨌든 이런 모든 가지들이 처져야 돼, 그죠? 예, 좀 처져야 돼.
예, 예.
처질 수 있는 위치. 그렇다고 해서 너무 일찍이 우리가 이제 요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이제 경핵기를 이야기할 때 경핵기가 이제 6월, 5월 말 6월 초 그때부터 이제 경핵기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조생종 같은 경우는 사실 그 경핵기가 굉장히 짧아요.
예, 5월 중순.
예. 그 굉장히 짧고 그 경핵기의 그런 그 경핵기다운 어떤 그런 그 모습을 조생종은 잘 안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조생종 같은 경우는 어떤 면에서 보면 계속해서 성장이 멈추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성장하는 모습이 이렇게 보여야 되는 어떤 그런 부분인데, 우리가 이 장가지를 선택할 때 참 주의해야 할 게 뭔가 하면, 그래도 그 경핵기 무렵에 5월 하순 6월 초 그때부터 얘가 이렇게 쳐져 버리면 열매 안 크잖아요. 열매 안 커요. 그래서 적어도 그 시점에서는 최소한 수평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예, 수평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얘처럼, 예, 수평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수평 내지는 약간 서는 모습.
이런 지금 말씀하시니까 이 정도요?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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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이 정도 한 45%, 45도 정도?
예, 예. 근데 이제 요게 이제 나중에 이제 크면 이제 아마 경핵기 지나면서 이렇게 이렇게 점점점 처지도록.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경핵기 이전에부터 완전히 처지지 않게끔 그 위치를 선택해서 우리가 열매를 남겨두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아마 이 단가지 중심으로 착과시키는 만생종 같은 경우는 단가지 자체가 사실 단가지 형성되는 위치 자체가 이렇게 서 있는 게 아니라 대부분 수평 내지는 하향으로 돼 있는 어떤 그런 위치에 그 단가지가 형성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우리가 생각 안 예, 좀 덜해도 되지만, 조생종 같은 경우는 장가지에다 착과시키다 보니까 너무 일찍이 처지지 않도록, 처지지 않는 어떤 그런 위치에 하셔야 되고, 그래서 사실은 그 조생종이 적과를 우리가 서둘러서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여기에 전부 다 열매가 다 있으면 우리가 인위적으로 내리고 싶지 않아도 열매가 크다 보면 처져 버린단 말이에요.
예, 예.
그죠? 예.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좋은 열매, 뭐 좋은 열매라는 게 뭐 단순히 뭐 큰 열매만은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 농업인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보면 그래도 열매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좀 커야 시장에서 인정을 받기 때문에 그 부분은 감안할 수 있도록 그런 위치를 잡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제일 좋은 위치가 한 45도 정도 이렇게 결과지가 있을 때 제일 좋다고 했으니까 전지 전정, 겨울에 전정할 때도 될 수 있으면 45도로 돼 있는 그 가지를 이렇게 주로 이렇게 남겨놓고 전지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우리가 이제, 예, 그렇죠. 우리가 이제 그거를 염두에 두고 그 위치에 있는 그 결과지는 우리가 소중하게 생각을 해야 되죠.
아, 예, 아, 예.
예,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이렇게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적과를 해야 할 그 열매들, 지금 보면 사실 좀 저 위쪽 지방에 계신 분들은 지금 이제 적과를 이제 시작해야 되는데, 결과지 내에 착과되어 있는 열매들을 이렇게 쭉 보시면 원래는 유난히도 더 이렇게 들쑥날쑥, 크기가 들쑥날쑥하고 모양도 굉장히 다양하고 하는 그런 모습 보이실 거예요.
마무리.
근데 이 모습에서 우리가 지금 해칼도 없고 나중에 또 정형과로 성장할 수 있고 큰 대과로 성장할 수 있는 열매를 우리가 고른다는 게 원래 결코 쉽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적과 시기를 예년보다 여러분들이 했던 그 적과 시기보다 하루나 이틀 조금만 늦춰서 이렇게 하시라고 하는 부분도 그런 성장이 조금 하루 이틀 좀 더 되고 난 다음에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열매를 선택할 수 있는 폭이 훨씬 더 넓어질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에서 제가 그 말씀드리고, 지금 현재 적과해야 할 그 열매는 유난히 큰 열매, 또 유난히 좀 작은 열매, 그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우선적으로 적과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열매 이게 이제 적과를 할 때 열매를 이렇게 남겨놓는 게 이제 크고 적고를 떠나서 이제 물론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이게 지금 보시면 열매가 이렇게 길쭉한 게 있고 이렇게 동글동글한 이게 둥글둥글한 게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주로 복숭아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길쭉한 거 위주로 남겨놓고 이게 이렇게 이거 같이 그냥 동글동글한 것은 이게 따고 이런 식으로 저는 하고 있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요 이제 약간 길쭉한 것 중에서도 보면, 주름이 이렇게 있는 게 있어요.
예, 예.
그거는 아주 대과일 확률이 있습니다.
예,
근데 우리가 나무에 달려 있을 때 보면 주름이 있거나 약간 좀 길쭉하거나 이런 길쭉하면서 주름이 있는 이런 모습을 또 보면 그 열매가 먼저 손이 갈 수 있어요. <laughs> 모양이 별로 안 좋다 보니까. 근데 그 애가 훨씬 더 대과가 될 확률이 있고, 그리고 안정적으로 성장할 확률이 높습니다.
아유, 잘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이제 복숭아 같은 경우는 이 봉합선 중심으로 보면 좌우가 좀 비대칭이에요. 지금 완전히 대칭인 것, 우리 사장님 아까 이제 동글동글한 거 말씀하셨는데 대부분 동글동글한 게 보면 좌우 대칭이에요.
예, 예.
대부분 대칭인데 그 대칭된 것보다는 약간 좀 비대칭돼 있는, 예, 불균형돼 있는.
불균형.
그렇다고 해서 너무 불균형인 거는 또 아닙니다.
예.
예, 그래도 조금 보면 지금 봤을 때 좀 아쉬운 모양, 뭐 그런 모양이 훨씬 더 좋은 열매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게 현재 상태에서는 크다고 좋은 게 아니고 좀 길쭉하면서 이게 봉제선이 조금 부정형으로 되어 있는 게 제일 좋다, 이 말씀이시잖아요.
그렇죠. 예, 예, 좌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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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비대칭이면서 그리고 주름이 이렇게 있는 열매, 그런 거는 남겨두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 잘 알겠습니다. 우리 복숭아 농가 여러분 적과 작업하실 때 말씀 잘 들으셨잖아요. 이렇게 길쭉한 거, 봉제선 부정형 그런 게 제일 좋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염두해서 적과 작업에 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 열매 위치를 이렇게 고민 많이 하시는 분들 계세요. 우리가 이렇게 쭉 보다 보면, 예, 지금 요거 같은 경우 지금 이 결과지를 쭉 있는데, 다행히도 요거는 아래쪽으로 이렇게 착과가 돼 있어서, 그런데 얘가 위쪽에 있는 어떻게 하다 보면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어떤 그런 열매, 우수한 열매의 모습이 위쪽으로 아니면 옆으로 이렇게 있는 착과돼 있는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예, 예.
그거 상관없습니다. 위쪽으로 이렇게 솟아 있는 어떤 그런 위치에 있는 그 열매도 성장하면서 얘가 이렇게 틀어지는 거 아시죠? 이게 설령 이렇게 돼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돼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열매가 크면서 이렇게 틀어집니다, 이게. 예, 그래서 예, 무게 때문에.
무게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그 위치, 열매의 위치 이거에 기준을 두시는 것보다는 이 열매의 소질, 아까도 우리가 이야기했던 약간 좀 길쭉하고 주름이 있고 봉합선이 약간 좀 비대칭인 그런 애들, 그리고 또 너무 크거나 너무 작지 않은 좋은 위치에 있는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열매, 설령 위치가 좀 좋지 않더라도 그걸 남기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예.
아, 예.
이건 틀어지기도 하고 밑으로 처지기도 하고 열매가 커지면서 그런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예.
이게 될 수 있으면 밑에 쪽에 있고, 이게 밑에 쪽에 있는 열매가 좀 길쭉하고 그런 것이 있으면 더 좋다, 이 말씀이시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거는 뭐 금상첨화고, 그러지 못한다 하더라도 위치에 대해서는 너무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되겠다, 그 말씀.
예, 예.